내가 내년 되면 10년의 운이 들어오면서 삼재가 들어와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말 이동에 잘못 이동이 들어가면 정말 10년이 막혀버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이어서 이번에는 2024년 갑진년 양띠분들 운세를 볼 건데 전반적으로 나이별로 보기 전에 앞서서 양띠분들도 총운 한번 먼저 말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올해 양띠분들이 작년에는 내가 금전으로 인해서 많이들 나간 금전들 아니면 이 수입이 발생한다던가 금전으로는 굉장히 좋았어요, 작년에.
네. 네.
근데 올해는 자, 하반기가 들어서기 시작하면서 내가 금전의 고력을 겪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나이별로 들어갈 건데 이 22살 분들이에요.
네네.
이 22살 양띠분들 좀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계미생들?
네.
이 올해 22살 계미생들이 편입하려는 학생들이 많을 거야. 마음이 산란해가면서 이제 지금은 아직 뭐 상반기이기 때문에 모르겠는데 이제 내가 5월, 6월 들어서기 시작하면서 이제 마음이 산란하면서 내가 편입을 해볼까.
네. 네.
그런 분들이 많을 거야, 학생들은.
네.
그리고 만약에 이제 대학을 안 가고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있잖아, 그죠?
네.
이런 분들은 내가 직장 자리가 위태위태하다 좀 많이.
이분들은 좀 운기가 생각보다 안 좋진 않네요.
작년엔 좋았어요, 양띠들이. 근데 이제 올 하반기부터는 조금 기운 자체가 내려앉는 기운으로 들어와요, 양띠들이.
좋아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34살 양띠분들이에요.
이별이 많다, 올해는.
네.
만약에 애인이 있으면 괜히 싸울 것이고 올해는 신경이 많이들 예민해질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직장에서도 말다툼이 많고 좀 구설이 많고 왜 내 본 자체가 이렇게 저돌적으로 나간단 말이야.
네. 네.
예민해지다 보면 그 다음에 충돌이 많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올해는 34살 신미생들 저기 이분들은 사람들하고 웬만하면 말을 많이 줄이고 예민해지기 때문에
어떤 구설로 인해서 분명히 피해가 있는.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구설 내가 말수를 줄여라 올해는 조금만.
네. 네. 그 다음에 46 양띠분들이에요.
46 양띠 기미생이죠. 앉은 자리에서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굉장히 결정권인데 많은데 이게 잘못 옮기면은 정말 굉장히 힘든 상황이 돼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신중하게 옮기셔야 돼요. 분명히 올해는 이 자리의 이동이 더 많아.
네.
아까 34살 신미생들은 저희 직장에서 구설 예민해진다 했죠.
네. 네.
47살 기미생들은 내가 내년 되면 10년의 운이 들어오면서 삼재가 들어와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말 이동에 잘못 이동이 들어가면 정말 10년이 막혀버려. 남자는 성주운이라는 게 들어와요. 그래서 이 성주운이 나하고 운이 들었을 때 7세 들어와.
네.
성주운이 남자밖에 없어요.
네.
사실 여자는 성주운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47이면 굉장히 중요한 시기야, 사회에서.
네.
그래서 내년에는 삼재가 들어오면서 성주가 같이 들어와요.
네.
내년에 특히 좀 조심하라는 거. 그렇다고 악삼재는 아니야, 기미생들이.
네.
악삼재는 아니래도 조금 조심하라는 거. 이동이 오늘 정말 잘 열어야 돼요. 안 그러면 잘못 이동하거나 내가 방향을 잘못 틀어버리면은 49살, 51 하나까지 굉장히 큰 고비가 많이 힘들어요.
네.
아셨죠?
이제 그 다음에 58인가요?
정미생 58.
네, 그쵸.
응. 올해 내가 건강 조심하라 그랬어. 이분들 정말 건강 조심하셔야 돼요.
네.
내년에 9수가 들어와 삼재가 들어오면서.
네.
그래서 정말 건강 조심해라 그러셔.
네.
없던 병도 생기고, 그리고 이제 뭐 되게 예민해지다 보니까 우울증 같은 거, 이제 그런 쪽.
네.
그리고 이 관절 쪽으로 조심하셔야 돼요. 아무튼 건강이에요, 이분들은. 건강 조심하셔야 돼요.
그럼 건강을 조심하면 다른 부분들은 좀 어떨까요?
다른 거는 그렇게 크게 금전적으로도 문제되는 건 없어, 이분들은.
네.
건강을 조심해라 밖에 안 나와.
마지막으로 이분들 요청이 좀 많은데 70살 분들이에요.
자, 을미생 이분들은 제일 나아. 제일 나아요.
네.
양띠 중에서 제일 낫거든.
네.
그래서 삼재가 들어오더라도 나한테 나쁜 삼재는 아니에요.
네.
내년에 71죠?
네.
그래서 내가 아팠던 것도 그 약발이 안 받는 경우가 많아. 내가 기운 자체가 없으면 약발도 안 들어요.
네.
그 한 해가. 근데 이분들은 그래도 삼재가 들어도 약발이 받는다.
약발이 받는다.
운이 좋은 삼재예요. 나쁜 삼재는 아니에요. 내년에. 괜찮아요.
마지막으로 양띠분들한테 조언을 한마디 해주신다면 좀 어떤 말씀 해주고 싶으실까요?
자, 올해는 이제 올 하반기부터 접어들기 시작하면서, 자, 내년이면 삼재바람이 들어와요.
네.
아무리 뭐 삼재가 악삼재만 나쁜 건 아니니까 굉장히 삼재가 들다 보면은 운이 들어오는 사람들은 이 주변 정리가 될 거고 시끄러운 한 해가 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올해 대체로 양띠분들이 많이 시끄러울 거야.
그런 것들은 좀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좀 조심하셔야 돼.
자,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좀 힘들더라도 이렇게 찍어버릇 하는 게 좋아요.